이제부터 시작할 건데요. 우리
수록 이렇게 저 이게 언어도 만나서 시작하겠습니다.
입니다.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구로구 여성들의 수다 한판
구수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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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시작하겠습니다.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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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우리 두 번째 시간인데요.
네.
네.
네, 우리 잘하고 있는 거겠죠?
화이팅!
저희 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laughs>
네.
화이팅.
지금 은혜 씨랑 후엉 씨 둘 다 아이들 키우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서 아이들 키우면서 들었던 고민, 문제들 그런 얘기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네.
음,
먼저 그러면 학원 다들 보내세요? 은혜 씨 학원 보내세요?
네.
음,
학원에 여기 두 가지만 보내는데, 근데 한 달에 좀 30만 원이 넘게요.
네. 들어요?
때는 태권도랑 피아노, 그다음에 여기 태권도에서 따로 한 여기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네.
아, 있어요?
음, 네.
그러면 후엉 씨는 아기 지금 두 명이잖아요. 그 중에 한 명은 몇 살이라고 했죠?
네. 지금 첫째 4살이고 둘째는 돈 지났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첫째는 지금 어린이집 가요?
네, 어린이집 다니고 있어요. 네.
그럼 어린이집 몇 시에 가서 몇 시에 와요?
보통 아침 9시부터 오전 5시까지예요. 네.
왜 그 어린이집 선택했어요? 뭐 주변에 추천 같은 것도 있었어요?
그 어린이집 저희 집랑 가까워서 그도 그렇고 공립이라서 저렴하고 뭐가 교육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래서 보냈어요.
어,
<laughs> 네.
애기들 한국어 주로 하고 베트남어도 많이 하나요?
네, 네.
음,
저는 여기 이종 언어에 다, 네,
아, 이중 언어요?
음, 저희 아이는요, 아직 어려서 그런지 뭐 엄마, 아빠, 뭐 빨리빨리 그 말밖에 없어서 네,
알아요.
베트남어를?
베트남어로 그러면 네, 어려서가 봐요.
아직 어려서요. 제가 엄마 처음에 여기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그것도 많이 네,
음. 선배 엄마, 초보 엄마니까 두 분이 서로 도우면서
<laughs>
네,
많이 조언들 많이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네.
그렇고. 후황 씨는 이제 애기 곧 있으면 한 3년 지나면 초등학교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초등학교 보내기 전에 뭐 이런 거는 꼭 준비해서 보내고 싶다 뭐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계획 같은 거 있어요?
저는 애기한테 스트레스 주는 것보다 애기 재밌게 뭐 그렇게 재밌게 공부하는 거 제가 피아노 학원 보내려고 해요.
음, 보내, 아, 그래요?
네.
어,
애기 취미로, 어떻게.
아니면 아직 아기도 모르니까 제가 우선은 아기 먼저 물어보고 안 아기도 아마 발레 여자이니까 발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발레? 아, 맞아요. 요즘 발레 많이 보내더라고요.
네. 발레 아니면 피아노 보낼 거예요.
어. 음.
네.
그러면 은혜 씨는 아무래도 선배 엄마잖아요. 애기가 벌써 초등학교 5학년? 아니, 3학년이니까
3학년, 네.
음,
그러면 흐엉 씨한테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런 거는 꼭 배우고 익히고 학교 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조언 같은 거 있을까요?
5개월 전에 여기 기본적으로 한국말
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요?
기본적으로, 네. 기본적으로 그다음에 수학
음.
네.
기본적으로 여기 좀 <clears throat> 가르쳐 주면 좋겠어.
수학 기본적인 건 어떤 거요?
네. 1, 2, 3, 4 이렇게 기본적인 알아야 되고, 그럼 점점에 들어가면서도 입학하면서도 집에서도 엄마한테 그냥 그거 간단한 문제예요.
음,
네, 우리도 같이 기본에 배웠으니까 아마 안 쓸 거예요.
네.
적응하는 게 좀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네.
애 준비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겠고.
네.
네.
아, 언니 말씀대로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laughs> 주변에 저기 한국 엄마들이 많이 만나보고 많이 사귀고 많이 얘기하고 그 많이 모르는 것들 다 물어보고.
네. 네.
요새는 저기 다문화 세상이니까 물어보면 다 친절하게 알려줘요.
다 알려줘요.
네.
그러면 애들이 공부를 잘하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가장 스트레스, 흐엉 씨 말대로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하게 예쁘게 컸으면 좋겠는 게
네.
그거는
엄마들 마음이죠?
네.
네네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말해보고 무엇보다 흐엉 씨와 팜티, 흐엉 씨와 은혜 씨의 아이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오늘도 한번 파이팅 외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파이팅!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